예, 한번 따라합니다. 거절하고 좋아하고 바라보자. 외우세요. 거절하고 더 좋아하고 바라보자. 거절하고 더 좋아하고 바라봅시다. 우리 옆 사람한테 인사합니다. 시작. 거절하고 더 좋아하고 바라봅시다. 이러면 여러분 인생 뻥 뚫립니다. 진짜 이렇게만 하면. 아, 히브리서 십일 장은 <clears throat> 믿음의 조상들, 정말 믿음으로만 살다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아서 어, 믿음장에 기록된 위대한 믿음의 조상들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모세가 어떻게 믿음으로 살았는지, 여러분 모세 하면 뭐 대단하지 않아요? 예, 모세 하면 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모세면 아주 뭐 그냥 껌뻑 죽습니다. 에, 어두운 세대에 예, 불운하게 태어나긴 했지만 하나님께서 떠내려가는 예, 나일 강물에서 건져내었다라는 뜻을 가져서 그래서 모세입니다. 건져내었다. 예, 어렸을 때에는 은혜로 능력 가운데 예, 궁에 가서 애굽의 그 최고의 문명을 배워가면서 왕자로 삽니다. 네, 하나님은 왕자로 성장해서 황제가 되는 것을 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비전과 꿈들이 사명이 있으셨죠. 그래서 의도치 않게 어쨌든 동족들을 사랑하는 마음이지만 사랑하기는 사랑하는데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랑하는 게 아니고 혈기로 사랑을 해요. 그래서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애굽 병사를 죽이는 바람에 그게 빌미가 되어서 이제 광야로 내어몹니다. 사십 년 동안을 이제 모든 계급장 다 떨어지고 광야에서 그냥 그야말로 초인으로 살아가요. 예, 그 화려했던 그런 과거의 모든 것들을 다 잊어버리고 어차피 거기 가면 죽으니까 어차피 나는 죽은 목숨이다. 아, 그렇지만 이 광야에서 계급장 다 뛰면서 새로운 인생을 이 광야에서 사는 이 자체만으로도 나는 만족하다. 그렇게 해서 인생이 끝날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게 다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정확한 계획이셨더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모든 과정 과정이 우연이 아닙니다. 다 철저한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돼요. 아멘. 특히 우리가 고난을 받을 때 더 그래요. 하, 이거 빨리 얼른 끝났으면 좋겠다. 우리는 다 그런 생각을 갖는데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해서 내가 연단이 되어지고 불순물이 떨어지고 더 빛나는 보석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탈바꿈되는 과정이 고난의 과정 속에서 이루어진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잘 모르죠. 그렇게 해서 사십 년의 세월이 지납니다. 왜 사십 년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낸 다음에 이 모세가 앞장서서 사십 년을 가야 되기 때문에 사십 년의 사명을 훌륭하게 감당하기 위해서 사십 년의 연단이 필요했던 거예요. 예, 이걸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준비 없이 무조건 나에게 좋은 환경과 계급장이 붙여지기를 원하지만 그걸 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철저한 베이스가 필요한 것이죠. 자, 그리고선 이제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부르시죠. 콜링, 모세야. 그리고 나타나십니다. 누구십니까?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야. 나는 나야. 가라 모세. 그 초인으로만 살았던 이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파라오에게 갑니다. 예, 쫓겨났던 바로 그 존재에게 예, 가서 어, 지팡이 하나, 예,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지팡이 하나 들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어서 어, 위대한 그야말로 어, 리더자로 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전무후무한, 그래서 출애굽을 해서 홍해를 가르고 그 광야의 그 긴긴 그런 세월 속에서 유일하게 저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고 구름으로 불기둥으로 보호를 받으며 예, 그 광야를 통과했던 유일한 모세. 죽음을 보지 않고 예, 죽음보다도 하나님께서 직접 예, 천사를 통해서 산에 올라서 하나님이 직접 장례식을 치러준 유일한 존재. 그게 모세예요, 여러분. 자, 모세 하면 뭐 정말 대단하죠. 예, 그만큼 하나님께서 모세를 귀하게 여기셨고 백성들도 뭐 아주 뭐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러면 이 모세가 어, 어떻게 그런 여정들을 훌륭하게 엮어내면서 하나님의 눈도장을 받을 수 있었을까? 오늘 그 비결이 오늘 본문의 세 절 속에 세 마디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자, 안 잊어버리셨죠? 자, 따라합니다. 거절하고. 다시 한번 거절하고. 또 뭐라 그랬어요? 더 좋아하고. 세 번째는 바라보면 됩니다. 거절하고 더 좋아하고 바라보자. 자, 이제 그 앞에 있는 내용물을 우리가 이제 잘 봐야 되겠죠. 뭐를 더 좋아해야 되느냐? 뭐를 우리가 거절해야 되느냐? 예, 무엇을 바라봐야 되느냐? 이게 이제 중요하단 말이죠. 자, 한번 봅니다. 이십사 절 보니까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예, 장성했다는 것은 정신이 온전히 바뀌었다는 뜻이에요. 얼떨결에 한 게 아닙니다. 예, 아주 똑바른 이성적 정신이 말똥말똥 할 때에, 그때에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자, 세 마디에 일단 여러분 표시를 하세요. 예.
이렇게 수요일이나 금요일 올 때는 제가 꼭 형광펜 들고 다니라 그랬죠. <clears throat> 자, 거절하고 언더라인, 더 좋아하고 언더라인, 그 다음에 예, 바라봄이라 그랬죠. 바라보고 언더라인, 요 세 마디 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거절을 하는데 뭘 거절했느냐? 여기 보니까 통장 정도 거절한 게 아니에요. 반장 정도 거절한 게 아닙니다. 예. 여러분, 여기 이런데 여기 엘지 빌리지에 통장해도 그 힘이 실립디다. 엄청난 힘이에요, 여러분. 여기 뭐 저 듣고 보니까 여기 장사하는 사람들 이렇게 오는데 다 어, 그 통장에 사인이 있어야 됩니다. 수십억을 이렇게 쥐락나락 하더라 사인하는데 엄청나요? 만약에 그 자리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는 사람이 그거를 아유 나, 나보고 하라 그러는데 나 거절했어. 이, 이 멍청아. <laughs> 아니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 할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예, 그 정도도 그런데 그 정도도 그 정도도 그런데 모세가 거절한 것은 그 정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파라오의 공주의 아들, son of 파라오의 공주란 말이에요. 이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여러분? 말 그대로 최고 높은 자리야, 그냥 최고 높은 자리. 예, 말하면 다 되는 자리. 여러분 이거 거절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엊그저께 이재명 대표가 칼에 맞은 거예요, 여러분. 요즘 매일 뭐 뉴스 뭐 그거 나오잖아요. 그리고 칼에 맞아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기득권을 거절하겠어요, 여러분? 안 합니다, 여러분. 예, 이거 붕대 싸매고 조금 있으면 이제 회복되면 또 나올 거예요. 왜냐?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 여러분. 그 자리가 그 뭐 또 이제 뭐 정치에서 좀 죄송하지만은 또 이 아무개 아무개 지금 나가셔가지고 다른 당을 창당을 하겠다. 조건이 뭡니까? 당신이 내려와야 이 제대로 좀 이 당이 된다. 조건이 그거 아니에요? 그럼 웬만하면 내려올만 하잖아요? 안 내려옵니다, 여러분. 안 내려와요. 왜 그래요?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요, 여러분? 바로의 공주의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 근데 모세는 거절해버렸어요. 거절했어요. 자, 그리고 더 좋아해요. 바로의 공주의 아들보다 더 좋아할 게 있을까, 과연? 거기 최고의 자리인데, 그냥 최고의 자리, 진짜. 왕관의 자리, 재물 뭐 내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고, 먹는 거 그냥 그냥 뭐 말이면은 그냥 그냥 뭐 예, 우리 결국은 먹고 살자는 거 아니에요. 우리 먹고 살, 잘 것도 잘 먹고 잘 입고 그러자는 거 아니에요, 우리. 예. 좋은 곳에서 이렇게 누리고. 아, 근데 그, 그 자리가 그런 자리예요. 근데 그걸 거절해 버려요.
그러면 적어도 우리가 생각할 때 그거보다 더 좋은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미쳤거나 그 자리보다 더 좋은 게 뭐지? 궁금하잖아요. 자, 보세요. 이제 두 번째, 더 좋아한 게 있어요. 자, 보세요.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좀 말이 좀 이상합니다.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 자, 이렇게 동그라미를 이렇게 치는데 두 단어입니다. 고난과 낙. 이렇게 두 단어를 하면 이게 이제 비교급이에요. 비교급. 여러분, 이게 제정신이 아니고서야. 아니, 여러분, 낙이라는 게 뭐예요? 즐거움이잖아요. 즐거움. 여기는 즐거움이 있어요. 즐거움. 여기는 고난이 있어요. 아니, 어떤 걸 선택해야 돼요, 여러분? 이거 물으나 마나지. 이거는 물으나 마나야. 이거를, 이걸 뭘 물어봐, 이거는. 아니, 두 가지 길이 있으면은 편안한 길을 가야지. 아니, 이게 질척거리고 그냥 막 오르락 내리락 이런 길을 왜 가? 그죠? 편안한 길을 가야지. 즐거움으로 가야지. 왜 여기, 여기에는 눈물이 있고 아픔이 있고 고난이 있고 매를 맞고, 아니, 이런 길을 왜 가냐 말이에요. 근데 모세가 그래요, 지금. 이 편안하고 즐거움이 있는 길은 거절하고, 고난이 있고 힘들고 어렵고 배고프고, 예, 뭐 이런 욕먹고 하는 이 길을 가겠다는 거예요. 어, 왜 그럴까? 여기에 이렇게 딱 한 절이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예, 뭐라고 수식어가 되냐, 낙인데 어떤 낙이냐면은 잠시 죄악의 낙이야. 이게 이제 문제인 거예요. 잠시 무슨, 무슨 낙이라고요? 죄악의 낙. 예. 여러분, 아무리 바로 공주의 그 자리를 할지라도, 정치인들이 그 누리는 그 어마어마한 자리를 할지라도 잠시입니다. 잠시입니다, 여러분, 잠시. 잠깐이에요, 그냥. 여러분, 지금까지도 뭐, 뭐 과거에 철통 그 정치를 했던 떵떵거렸던 그런 유수한 그런 수많은 사람들이 다 사라졌잖아요, 지금. 예, 그렇게 욕했던 전두환 대통령 지금 있습니까? 쿠데타 일으켰던, 예, 박정희 대통령 있습니까? 있어요? 이승만 대통령 있습니까? 김정일이 있어요? 김일성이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그냥 역사 속에 잠깐이야, 그냥 잠깐. 예, 모먼트입니다, 모먼트.
그렇게 해서 죄악을 누리는 낙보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하는 이 고난은 어마어마한 은혜가 있고 영광이 있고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더 좋아해요. 잠시야 여기는. 근데 그 잠시 누리다가 여기는 멸망이에요. 죽음이에요. 예. 그래서 이쪽을, 이쪽보다 이쪽을 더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우리는 그렇게 믿음이 그렇게 이 모세처럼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나한테 바로의 공주와 같은 그런 자리도 주어지지도 않을 뿐 아니라 우리 그런 거 없어요, 우리는. 자, 그러면 우리한테 적용할 게 뭐예요? 이 시간에 똑같은 시간에 우리 믿음의 성도라면, 그것도 더군다나 직분자라면 지금 앉아서 티비 보는 것보다 이 시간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을 더 좋아할 수는 있겠죠. 그렇잖아요, 여러분? 적용을 해보세요. 새벽에 잠시 그 꿈나라에서 새벽 잠을 누리는 것보다 이 자리에 나와서 말씀으로 하루를, 하루의 첫 시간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했으니 그 시간을 믿음으로 말씀으로 출발하는 게 더 좋아할 일 아니겠냐는 거죠. 그 가치를 안다면. 그렇지 않아요? 하십니까? 하시나요? 여기 이제 절반은 하셔요. <laughs> 절반은. 예. 근데 절반 안 하잖아. 저는 놀라운 게 우리 신혼 부부가 새벽을 나온다니까. 지금 신혼 부부가 우리 부경이가 나오고 우리 대산이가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신혼 부부도 아니잖아. 근데 왜 안 나와? 훌륭해요. 세 번째는 바라봤다는 거예요. 자, 이제 정리를 해봅시다. 거절해요. 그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야, 세상에서 최고의, 최고의 자리를 거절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좋아해요. 뭐를? 고난받기를 기꺼이. 예, 무엇보다? 잠시 누리는 세상의 짜릿함보다, 잠보다, <laughs> 새벽 잠보다, 예, 티비보다. 뭐 적용을 이렇게 거창하게 하지 말고 여러분들의 당면한 것을 한번 적용해 보란 말이에요, 여러분. 예, 친구 만나는 것보다, 예, 취미생활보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만나는 게 더 좋아야지 우리가. 그리고 세 번째 마, 마, 마무리가 뭐예요? 자, 보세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자. 동그라미 두 개 합니다. 수모.
수모, 그 다음에 모든 보화. 거기 단어에다가 동그라미 해서. 자, 한번 보실까요? 대칭되죠? 아까는 고난과 낙이 대칭이 되었는데 여기서는 수모와 보화가 대칭이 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어떤 걸 선택해야 돼요, 여러분? 당연히 보화지. 여기 보화가 있잖아, 보화. 여기에는 수모라는 게 뭐냐면 창피가 있어요. 창피하고 말 그대로 원어로 보게 되면은 여기 수모, 수모라는 건 수욕, 욕을 먹은 거예요. 욕. 이쪽으로 가가지고 괜히 욕을 먹었어. 누구 때문에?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분 때문에. 여러분 교회를 하다 보면 안 하면은 차라리 주방일을 안 하고 교사를 안 하고 성가대 안 하면은 그런 얘기 안 들을 수도 있어요. 아니 왜 늦게 와요? 왜 음을 그렇게 해? 음이탈이잖아. 똑바로 안 해요? 그 욕 먹는 거예요. 욕 먹는 거. 예. 그 저기 그 저 성가대 할 때 떠들지 말고 어, 부실거리지 말고 그 좀 잘 좀 해봐요. 욕 먹는 거잖아. 예? 욕 먹어요, 안 먹어요? 예, 먹잖아요. 에이, 뒤로 와서 내가 안 한다. 이게 아니고 그거를 더 좋아하는 거예요. 좋아하면서도 거기에 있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아니, 이쪽에 보화가 있는데 그것도 어떤 보화예요? 애굽의 모든 보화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그리스도를 위해 받는 수모를 더 좋아해. 왜 그러느냐? 이 보화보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상과 비교가 안 되겠어 그래요. 비교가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것은 정말 영원한 영광이 있고, 영원한 뭐예요? 영원한 영광이 있고, 축복이 있고, 보람이 있고, 은혜가 있고. 설교 끝입니다. 자, 결단합시다. 오늘 이거 붙들고 오늘 하래, 온 하래, 올, 올 한 해 우리가 추구해야 됩니다. 올해 목표가 거룩이 힘이라 그랬어요. 거룩해야 힘이 생겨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귀에만 쟁쟁쟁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야 이렇게 거절할 수 있는 힘이 나와. 예, 오히려 고난을 더 좋아할 수 있는 에너지가 나오는 거예요. 상 주심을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아멘이죠? 자, 따라합니다. 거절하고 더 좋아하고 바라보자. 여러분 지금 어, 무엇을 더 좋아했느냐 하면 이쪽을 더 좋아해요. 이쪽을. 여기 너무 좋아요. 여기가. 여기 항상 주님이 얘야 여기가 너무 이게 진짜 너에게 복된 길이야. 그런데 아유 주님 난 이게 더 좋아. 이러고 우리가 살았단 말이죠. 오늘 이거를 바꿔야 돼. 바꿔야 돼요. 새벽에도 나오시고 이 고난받기를 주님을 통해서 고난받는 것을 기꺼이, 예, 그거에 진짜 상 받는 길입니다. 아멘. 자, 우리 찬양도 나오시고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